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삼 세 박순자라고 합니다. 평생 자식 농사만 지으며 살아왔는데 요즘 들어 정말 세상이 많이 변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부모는 자식을 위해 희생하고 자식은 효도로 보답한다고 배우며 살았는데 막상 나이가 드니까 현실은 좀 다르더라고요. 제가 스물두 살에 결혼해서 삼남매를 낳았어요. 큰아들 민수, 둘째 딸 미영, 막내 아들 민호. 남편은 아이들이 다 성인이 되기 전에 세상을 떠나셔서 혼자 키웠거든요. 그때부터 정말 미친 듯이 살았어요. 새벽 네 시면 일어나서 시장에 나가 밑반찬 장사를 했어요. 아침 여섯 시까지 팔고 집에 와서 애들 아침 차려주고 학교 보내고 다시 점심때 나가서 오후 두 시까지, 그리고 저녁에 또 나가서 밤 아홉 시까지 하루에 세 번씩 나갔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도 버틸 수 있었던 건 아이들 때문이었어요. 우리 큰아들 민수는 공부를 정말 잘했거든요. 의대에 보내고 싶었는데 그러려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 학원비, 과외비, 참고서비 하나하나가 다 제 밑반찬 장사 수익이었어요. 엄마, 미안해. 내가 이렇게 돈 많이 들게 해서. 민수가 고삼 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너 의사 되면 엄마 아플 때 고쳐줄 거지? 그럼 된 거야. 정말 그런 마음이었어요. 내가 힘든 건 괜찮으니까 얘들만 잘 되면 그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결국 민수는 의대에 들어갔고 둘째 미영이도 약대, 막내 민호도 공대 좋은 과에 들어갔어요. 제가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요. 시장에서 밑반찬 팔 때도 우리 큰아들 의대생이에요 하고 자랑하고 다녔으니까요. 아이들이 다 결혼하고 나서는 좀 여유가 생겼어요. 이제 손자들도 생기고 민수는 병원에서 과장까지 됐고 미영이는 약사로 일하고 있고 민호도 대기업에 다니고 있고 정말 잘 키웠다 싶었죠. 그런데 환갑이 지나면서부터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아이들 다 결혼시키고 나니까 이제 뭘 하며 살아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동안 오직 아이들만 보고 달려왔는데 갑자기 목표가 사라진 기분이었어요. 그러던 중에 예순세 살 생일, 그러니까 올해 제 생일에 아이들이 한정식집에서 상을 차려줬어요. 삼남매가 다 모여서 어머니 평생 고생 많으셨어요 하면서요. 이제부터는 편히 쉬세요.
저희가 다 컸으니까 이제 어머니 인생을 사세요. 민수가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말이 정말 고마웠어요. 아, 이제 내 시간이 생기는구나. 그동안 못했던 것들 해볼 수 있겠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며칠 후에 민수가 집에 왔어요. 엄마, 우리 애들이랑 같이 살면 어때요? 요즘 애들이 할머니 손맛을 모르고 자라잖아요. 인성교육에도 좋을 것 같고 처음엔 좋은 제안이라고 생각했어요. 손자들이랑 함께 살면서 정을 나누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었거든요. 그래서 민수네 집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런데 생활해보니까 뭔가 이상한 거예요. 첫날부터 며느리 영희가 그러더라고요. 어머니, 애들이 학교 가려면 일찍 일어나야 해서 아침은 일곱 시에 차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도시락도 싸주시고요. 저는 일찍 출근해야 해서 미리 부탁드려요. 아침 일곱 시에 차리려면 여섯 시에는 일어나야 하는데 도시락까지 세 개나 싸야 한다고? 손자가 둘이고 민수까지 해서요. 좀 부담스럽긴 했지만 그래도 가족이니까 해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더라고요. 어머니, 애들 학원 데려다 주시고 데리고 오시는 것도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저희는 둘 다 직장인이라 시간이 안 맞아서요. 저녁은 몇 시에 드실래요? 아이들이 학원에서 여덟 시에 돌아오니까 그때 맞춰서 차려주시면. 빨래는 어머니가 집에 계시니까 해주시죠. 애들 것까지요. 하나하나 추가될 때마다 좀 이상하다 싶었어요. 이게 손자들과 정을 나누며 사는 건지 아니면 제가 또 무언가를 해드리는 건지 헷갈리더라고요. 그래도 참았어요. 민수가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의대 다닐 때부터 힘들었을 텐데 이제 과장까지 된 아들을 위해서 이 정도는 해줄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어느 날 제가 몸살이 났어요. 열도 나고 온몸이 아프더라고요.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감기 한 번 걸려도 쉽게 낫지 않거든요. 영희야, 오늘은 몸이 너무 아파서 아이들 못 봐줄 것 같아. 그랬더니 영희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어머니, 그러시면 안 되죠. 애들이 학교 가야 하는데 어떡해요? 저희는 회사 가야 하고 그냥 해열제 드시고 하루만 더 해주세요. 그 말 듣는 순간 정말 기가 막혔어요. 예순 넘은 사람이 몸살 난다고 하는데 해열제 먹고 애들 봐달라고?
이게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할 말이에요? 그래도 꾹 참고 해열제 먹고 애들 학교 보냈어요. 그런데 영희는 그날 네일샵 갔더라고요. 인스타그램에 올린 걸 봤거든요. 나만의 시간 이러면서요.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확실해졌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졌어요. 어느 날 밤에 손자 준이를 재워주고 있었는데 영희가 전화를 받는 소리가 들렸어요. 방문이 살짝 열려 있어서 대화가 다 들렸거든요. 언니, 정말 부러워. 시어머니랑 같이 살아? 어, 완전 대박이야. 시어머니가 애들 다 봐주니까 너무 편해. 월급도 안 줘도 되고. 당연하지. 완전 공짜 베이비시터야. 말 잘 듣고 스물네 시간 대기하고. 대박. 나도 시어머니 모셔와? 어, 추천해. 진짜 편해. 내가 애 낳고 이렇게 편한 적이 처음이야. 그 순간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 공짜 베이비시터? 스물네 시간 대기? 예순 년 넘게 살면서 이런 모욕감을 느껴본 적이 없었어요. 내가 지금까지 뭘 한 거지? 이게 가족이야, 고용인이야. 손자준이가 할머니 괜찮아? 하고 물어보는데 눈물이 나와서 대답도 못하겠더라고요. 그 다음 날부터는 정말 견디기 힘들었어요. 영희를 볼 때마다 그 말이 생각나는 거예요. 공짜 베이비시터, 스물네 시간 대기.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둘째, 미영이가 전화를 했어요. 엄마, 우리 애도 좀 봐주실 수 있으세요? 어차피 엄마 시간 많으시잖아요. 시간이 많다고? 내가 하루에 몇 시간을 자는지 알기나 하고 하는 말일까요? 미영아, 엄마도 사람이야. 애들 셋을 어떻게 봐. 엄마, 그게 뭐가 힘들어요. 어차피 집에만 계시잖아요. 그냥 애들이랑 놀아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막내 민호까지 가세했어요. 엄마, 저희도 애 맡길 데가 없어서 그러는데 형네 누나네 애들이랑 같이 봐주시면 안 될까요? 한 명 보나 다섯 명 보나 똑같잖아요. 한 명 보나 다섯 명 보나 똑같다고. 이 사람들이 정말 미쳤나 싶었어요. 그날 밤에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내가 지금까지 뭘 위해 산 거지? 아이들을 위해서 모든 걸 바쳤는데 이제 나한테 남은 건 뭐지? 아이들한테는 내가 그냥 편리한 도구일 뿐인 걸까? 사랑하는 어머니가 아니라 공짜로 부릴 수 있는 하인인 걸까? 그런데 진짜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어느 날 영희가 친구들이랑 카페에서 만난다고 해서 손자들 데리고 따라갔어요. 아이들 놀이방에서 놀게 하고 저는 옆 테이블에 앉아 있었는데 영희와 친구들 대화가 들리더라고요. 영희야, 너 진짜 좋겠다. 시어머니가 애들 다 봐줘서. 어, 그니까.
우리 시어머니 완전 애 보는 기계야. 애 보는 기계라고요? 말 잘 듣고 월급도 안 줘도 되고 스물네 시간 언제든지 부릴 수 있어. 완전 대박이지. 부럽다 진짜. 우리 시어머니는 애들 봐달라고 하면 자기도 바쁘다고 난리야. 그래서 내가 시어머니 모셔온 거야. 애 맡길 돈으로 강남 아파트 한 채 더 살 수 있을걸? 그 순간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내가 지금까지 기계였구나. 감정도 없고 피로도 모르고 그냥 버튼만 누르면 작동하는 기계. 예순 년 넘게 살면서 이런 모욕을 당해본 적이 없었어요. 집에 돌아와서 거울을 봤어요. 거기에 비친 내 모습이 너무 초라해 보이더라고요. 언제부터 내가 이렇게 작아졌을까? 언제부터 내 목소리를 잃어버렸을까? 그날 밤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생각해봤어요. 내 인생에서 내가 원하는 걸 해본 적이 언제였을까? 항상 누군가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이제는 손자들을 위해서. 그러면 나는, 박순자라는 인간은 언제 자기 인생을 살아본 적이 있을까? 다음 날 아침, 평소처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아침 준비를 하는데 갑자기 생각이 들었어요. 왜 내가 다섯 시에 일어나야 하지? 누가 정한 건지? 그날 아침에 민수가 출근하기 전에 불렀어요. 민수야, 엄마가 할 말이 있어. 네, 엄마. 뭔데요? 엄마가 언제까지 여기서 애들 봐줘야 하는 거니? 엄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가족끼리 서로 도와가며 사는 거지. 도와가며? 엄마가 도움받은 게 뭐가 있니? 엄마, 갑자기 왜 그러세요? 어머니께서 애들 봐주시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할머니가 손자 보는 게 뭐가 이상해요? 당연하다고? 내가 애들 보는 게 당연하다고? 민수야, 엄마한테 물어볼 게 있어. 엄마가 너희한테 뭐야? 어머니야, 아니면 베이비시터야? 엄마, 갑자기 왜 그런 말씀을? 대답해봐. 엄마가 뭐야? 민수가 말을 못하더라고요. 그 표정을 보는 순간 알겠더라고요. 얘도 똑같다는 걸. 그때 영희가 끼어들었어요. 어머니, 아이들 아침 못 먹잖아요. 빨리 차려주세요. 그 순간 뭔가 폭발했어요. 차려주세요? 내가 누군데 차려달라고 명령을 해? 어머니, 그게 아니라. 아니야. 그게 맞아. 너희들한테 나는 명령할 수 있는 하인이었던 거야. 그때부터 예순 년 동안 쌓였던 모든 게 터져나왔어요. 내가 언제부터 여기서 다섯 시에 일어나서 애들 아침 차려주고 도시락 싸주고 학원 데려다주고 빨래하고 청소하는 사람이 됐어? 엄마, 예순 년.
예순 년 동안 내가 뭘 했는지 알아? 나를 위해서 하루라도 살아본 적이 있는지 알아? 어머니, 진정하세요. 진정하라고? 너희들이 나를 애 보는 기계라고 했다면서, 스물네 시간 대기하는 공짜 베이비시터라고 했다면서. 그때 영희 얼굴이 하얘지더라고요. 어, 어떻게 그걸 어떻게 알았냐고. 바로 옆에서 들었어. 내가 애 보는 기계라고, 월급도 안 줘도 되는 베이비시터라고. 민수가 영희를 쳐다보더니 뭔가 깨달은 듯한 표정을 지었어요. 영희야, 정말 그런 말을 했어? 그게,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가 아니야. 내가 직접 들었다고. 그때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좋아. 그렇게 생각하는 거라면 이제 끝이야. 예순 년 동안 희생했으니까 이제 예순 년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겠어. 엄마, 그게 무슨. 짐 쌀 테니까 건드리지 마. 나 나갈 거야. 엄마, 어디 가시게요? 그건 네가 알 필요 없어. 이제부터 나는 박순자로 살 거야. 누구 엄마도 아니고 누구 할머니도 아니고 그냥 박순자로. 정말 짐을 쌌어요. 내 옷까지 하고 필요한 것들만 가방에 넣고 나왔어요. 엄마, 정말 가시는 거예요? 음, 진짜 가는 거야. 그럼 애들은 어떡해요? 그건 니들이 알아서 해. 니들이 낳은 애들이잖아. 엄마, 우리가 잘못했어요. 다시 생각해보세요. 잘못했다는 걸 이제 알겠어? 예순 년 늦었어. 그렇게 나왔어요. 정말 시원했어요. 이런 기분이 이런 거구나 싶었어요. 원룸을 하나 얻었어요. 작지만 온전히 제 공간이에요. 아무도 저한테 뭘 해달라고 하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 되는 공간. 첫날 밤에 혼자 앉아서 치킨을 시켜 먹었어요. 예순 년 만에 정말 제가 먹고 싶어서 먹는 치킨이었어요. 맥주도 한 캔 마셔봤고요. 그런데 며칠 후부터 민수한테 전화가 오기 시작했어요. 엄마, 진짜 힘들어요. 애들이 할머니 찾는다고 울고 영희랑 저는 회사 일찍 나와야 하고. 그래서 엄마, 다시 와주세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뭘 잘못했는데? 엄마를, 엄마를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엄마 없으니까 진짜 힘들어요. 애들 아침 챙기는 것부터 저녁까지 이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아, 이제 알겠어? 네, 정말 몰랐어요.
엄마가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둘째 미영이도 전화했어요. 엄마, 저도 잘못했어요. 엄마가 시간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엄마도 쉬고 싶으시겠더라고요. 막내 민호도 마찬가지였어요. 엄마, 진짜 죄송해요. 한 명 보나 다섯 명 보나 똑같다고 한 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요. 그래도 전 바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얘들이 정말 깨달았는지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민수가 찾아왔어요. 얼굴이 완전 피곤해 보이더라고요. 엄마, 정말 죄송해요. 엄마한테 너무 과한 걸 요구했어요. 과한 게 아니라 잘못된 거지. 네, 맞아요. 잘못됐어요. 엄마도 엄마 인생이 있으시죠. 그래. 앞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만 뵐게요. 그것도 엄마가 괜찮으시면요. 일주일에 한 번? 네. 애들이 할머니 보고 싶어 해서 그것도 엄마가 원하실 때만요. 그때서야 진짜 깨달았구나 싶었어요. 그래, 일주일에 한 번은 좋지. 대신 조건이 있어. 네, 말씀하세요. 엄마가 애들 봐주는 게 아니라 애들이 할머니 보러 오는 거야. 알겠지? 네, 알겠어요. 그리고 엄마는 이제 박순자로 살 거야. 누군가의 엄마이기 전에 박순자라는 한 명의 사람으로. 네, 죄송해요, 엄마. 그 후로 정말 달라졌어요. 아이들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이제는 뭔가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엄마는 어떻게 지내세요?부터 물어봐요. 얼마 전에는 민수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엄마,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엄마가 얼마나 많은 걸 포기하고 우리를 키워주셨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영희도 바뀌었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어머니도 쉬고 싶으시고 하고 싶은 것도 있으실 텐데 이제 저는 정말 제 인생을 살고 있어요. 원룸에서 혼자 지내는 게 이렇게 편할 줄 몰랐어요. 아침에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먹고 싶은 거 해먹고 보고 싶은 드라마 보고 어제는 예순 년 만에 영화관에도 갔어요. 혼자 영화 보는 게 이렇게 재밌는 줄 몰랐네요. 그리고 같은 동네에 사는 이웃 할머니하고도 친해졌어요. 이분도 저랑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대요. 순자야, 우리 나이에 이제라도 깨달은 게 다행이야. 평생 남을 위해서만 살다가 죽을 뻔했네. 정말 그래요.
이제라도 깨달은 게 다행이에요. 요즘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부모도 사람이라는 걸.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것도 좋지만 그게 당연한 건 아니라는 걸. 그리고 진짜 효도는 부모를 편리한 도구로 쓰는 게 아니라 부모도 자기 인생이 있는 사람으로 존중해 주는 거라는 걸 알았어요. 지금 저는 정말 행복해요. 예순 년 늦었지만 이제라도 제 인생을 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이들도 진짜 부모의 소중함을 알게 됐고요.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참고만 살 필요는 없어요. 우리도 우리 인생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예순 년 희생했으면 이제 예순 년은 내 마음대로 살 권리가 있어요. 그게 잘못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